회사에서 갑작스러운 출장으로 호텔을 알아보던 주인공은 저렴한 임대 아파트를 발견하고 3일간 임대 아파트에서 묵기로 합니다. 퇴근 후 임대 아파트에 들어온 주인공. 그의 방에는 귀여운 유령이 있었고 유령의 이름은 유쿤으로 악령이 되기 위한 훈련 중이었다고 합니다. 퇴근 후 한가했던 주인공은 유령 유쿤의 훈련을 도와주기로 합니다. 주인공을 놀래키는 유쿤을 찾으면 되는 간단한 훈련으로 집안 곳곳에서 손쉽게 유쿤을 발견합니다. 첫날 훈련이 끝나고 점수를 매겨달라는 유쿤. 무서움 0점, 귀여움 3점, 도합 3점을 줍니다. 둘째 날도 유쿤과 함께 훈련을 합니다. 이번에도 손쉽게 유쿤을 찾고 오늘도 3점 만점에 3점. 유쿤은 주인공 곁에서 즐겁게 수다를 떱니다. 마지막 셋째 날, 마지막 공포훈련이 시작되고 오늘도 바보 유쿤을 금방 찾아냅니다. 오늘은 훈련 후 피곤했는지 소파에 누워 유쿤은 쉬고 있었고 함께 소파에 앉아 휴식을 취합니다. 그렇게 유쿤과 정들어버린 주인공은 이곳에 남기로 하고 주인공을 찾는 전화가 왔지만 전화를 부숴버리고 유쿤과 함께 하기로 합니다.
하지만 첫째 날 2점, 둘째 날 1점이라는 냉정한 평가를 했다면 셋째 날 아파트로 들어온 주인공은 극심한 두통을 느끼게 되고 걸려온 전화를 받자 부인과 아이가 안 좋은 일을 겪게 되고 주인공은 혼자 남겨지게 됩니다. 첫째 날 1점, 둘째 날 3점의 점수를 준다면 유쿠는 두려움에 대한 이해가 헷갈린다며 주인공의 곁에서 사라지고 공포와 두려움에 대해 연구하는 유령이 됩니다. 첫째 날 3점, 둘째 날은 1점 감점된 2점을 준다면 유쿠는 낮아진 점수에 실망하더니 주인공을 두고 여행을 떠납니다. 이후 유쿠는 유령의 집에서 사람들을 무섭게 하는 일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첫째 날과 둘째 날 모두 1점으로 혹평한다면 셋째 날 흑화해버린 유쿤이 찾아옵니다. 아파트는 불이 다 꺼져 있고 유쿤은 주인공에게 손전등 한 개만을 던져줍니다. 마지막 날 유쿤과 인사를 하려고 하지만 유쿤은 훈련에 강제로 참여시킵니다. 그렇게 유쿤을 찾고 종을 눌러 끝내려고 하는데 창문이 저절로 열리고 유쿤이 주인공을 창문 밖으로 데려옵니다. 쫄아서 3점을 주자 계속 지켜봐 달라며 유쿤은 사라집니다.
마지막으로 첫째 날과 둘째 날 다 2점을 준다면 유쿠는 본인은 항상 2등이라고 말하고 사라집니다. 마지막 날 사라진 유쿤을 생각하며 소파에 앉는 주인공. 그때 주인공은 두통에 시달리며 방 곳곳에서 빛나는 무언가를 찾습니다. 어린 소년과 형이 있었고 어린 소년은 형을 놀래키고 싶어 했지만 형은 항상 놀라지 않았습니다. 그런 동생에게 형이 놀래키는 여러 방법을 알려주고 그렇게 동생을 놀리던 형. 형은 동생에게 형을 이기지 못하는 항상 2위라며 놀리고 그런 형을 놀래키는 장난을 치려던 동생은 사고로 아파트에서 추락하게 됩니다. 그렇게 어린 기억을 떠올리게 된 주인공. 이곳은 어린 시절 부모님과 함께 살던 아파트였고 어린 시절 충격받은 주인공은 이 기억을 잊고 살아왔습니다. 동생 유우지에게 사과하는 주인공. 동생은 죽어서도 형과 장난치고 싶어서 유령이 되어 형의 곁에 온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목표를 잃은 동생은 사라지고 마지막 인사를 합니다. 빛나는 무언가를 찾기 전 동생과의 추억 물건을 다 찾았다면 주인공은 유령이 동생 유우지라는 것을 알게 되고 이후 부인에게 간 주인공은 아들을 낳습니다. 그리고 아들은 주인공을 놀래키려는 듯 장난을 치는데 주인공은 아들에게 별 3개를 주며 게임은 끝이 납니다.
안녕하세요, 티라뇽입니다. 오늘 해본 게임 공포채점입니다. 아쿠아 엔터니티에서 개발하였고 어드벤처 공포게임입니다. 작고 귀여운 파란 유령이 악령이 되기 위해 주인공과 훈련하는 내용으로 몇몇 장면에서는 놀랄 수도 있지만 저 귀여운 얼굴로는 크게 무섭지 않습니다. 짧은 플레이 타임과 쉬운 난이도로 재미있게 즐길 수 있었던 오늘의 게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